안녕하세요. 유주형TV의 유주형입니다. 오늘은 체력이 3000에서 300 버프된 서지로 트로피를 올려보겠습니다. 얼마나 체감이 300이나 올라왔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즘 브롤스타즈 콘텐츠를 찍는 이유가 너무 일상만 하면 재미가 없어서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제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아직까지 큰 체감은 없네요. 그래도 확실히 체력 파워큐브가 3개밖에 안 먹었는데 7000이 되다니 서지도 이제 물몸까지는 아니군요. 한번 2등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그 서지는 지금 이게 체력이 버프 먹으면 안 되고 무조건 속도가 버프 먹어야 합니다. 지금 체력이 버프 먹어야 아니야. 속도가 너무 사기가 아니에요. 너무 쓸모가 없습니다. 오, 일단 먹긴 했는데 지금 편집 지금 너무 어렵습니다. 한번 이기지 못할 것 같군요. 일단 2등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윌로우가 지금 이제 상관없습니다. 아우, 근데 너무 힘드네요. 그럼 안녕. 서치 속도가 붙으면 좋겠네요.